챗봇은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챗봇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챗봇이란 무엇일까요? 음성이나 문자를 통한 인간과의 대화를 통해 특정 작업을 수행하도록 제작된 컴퓨터 프로그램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날씨는 어때? 그러면 챗봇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의 날씨는 맑고 최고기온은 19도, 최저기온은 10도입니다. 이와 같이 사용자의 명령에 따라 적합한 정보를 가져옵니다. 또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고 합시다. 거실 조명 꺼줘. 그러면 챗봇은 거실 조명을 끈 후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거실 조명을 껐습니다. 좀 더 복잡한 예를 들어볼까요? 사람이 피자 배달해줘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피자와 배달이라는 단어로부터 챗봇은 땡땡 피자입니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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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중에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라고 대답하죠. 만약 텍스트 기반 챗봇이라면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의 버튼이 등장해서 사용자가 하나를 클릭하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음성 기반 챗봇이라면 띵 같은 음 다음에 사용자가 페퍼로니 피자 또는 치즈 피자와 같이 대답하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그러고 이제 사람이 페퍼로니 피자라고 대답한 다음에 챗봇은 페퍼로니 피자를 선택하셨습니다. 배달할 주소를 알려주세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사람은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이라고 주소를 얘기하고요. 그러면 챗봇은 다시 사용자의 입력한 단어에 따라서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으로 배달합니다. 50분 내에 배달 완료될 예정입니다. 라고 대답하죠. 여기에 들어갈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의 피자 배달해줘 라는 말에는 피자 배달이라는 의도, 그리고 피자라는 아이템을 이해하는 기술이 필요하죠. 그리고 사람의 자연어 또는 음성 인식을 이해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선택지를 적절하게 제시하는 기술이 필요하고요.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 맥락을 이해하는 것과 같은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그냥 페퍼로니 피자 라고 말했을 때 챗봇이 아, 이게 피자 배달과 관련된 명령 중에 일부구나 라고 인식하기 위해서는 피자 배달이라는 일련의 과정에 필요한 맥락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야만 페퍼로니 피자를 선택하셨습니다. 배달할 주소를 알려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챗봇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자연어의 이해, 선택지의 제시, 의도 아이템, 맥락의 이해 이런 것들을 전부 개발해야 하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챗봇 엔진과 챗봇 빌더라는 것에서 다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챗봇 엔진이라고 하는 것에는 Chatfuel, Dialogflow 등과 같은 제품들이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제조사에서 만든 챗봇 builder들도 있습니다. SKT누구, 카카오 빌더, 아마존알렉사 등과 같이 주요 제조사들은 자사의 third party skill들을 쉽게 사용자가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 챗봇 빌더라는 사이트를 이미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이와 같은 챗봇 엔진과 챗봇 빌더에서 챗봇의 대답을, 사용자의 메시지가 왔을 때 챗봇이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가를 미리 설계해 놓을 수 있고요. 그래서 다른 사용자가 채팅 플랫폼, 즉 페이스북 메신저나 스마트 스피커와 같은 것에서 이 챗봇에게 말을 걸면 그 메시지가 챗봇 엔진과 builder로 연결이 되어서 그 엔진과 builder의 로직에 따라서 해당되는 적절한 챗봇의 대답이 채팅 플랫폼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네, 물론 챗봇 엔진과 builder로만 챗봇을 디자인하는 데는 일정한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유롭고 다양한 입력을 처리하고 응답을 내보내기 위해서 웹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웹 어플리케이션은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을 분석해서 다른 웹 서비스의 API를 연동하거나 데이터베이스에 사용자의 선호사항을 저장해서 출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본 강의에서는 웹 어플리케이션 기반의 챗봇까지는 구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